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일본어의 유튜브 채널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제이사원입니다. 이번 영상 시리즈에서는 제이피티에 대해 다뤄보도록 할 거예요. 아마 현재 일본어 관련 전공이신 분들이나 일본과 관련된 직무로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제이피티가 어떤 시험인지 소개해드리고 우리에게 조금 더 익숙한 제이엘피티와는 어떤 점이 다른지, 대체 왜 이 제이피티를 봐야 하는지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제이피티는 Japanese Proficiency Test의 약자입니다. 일본어 능력 시험이란 뜻이죠. 총 이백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고 토익 시험과 같이 청해와 독해 파트의 문제가 각각 백 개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파트에서는 어떤 유형의 문제가 나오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파트별 공부 꿀팁들과 함께 더 자세히 다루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께서 조금 더 익숙해하실 제이엘피티와는 어떤 점이 다를까요? 제이엘피티는 일본 국제기관에서 주관하는 일본어 능력 시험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일본어를 모국어로 하지 않는 사람들이 일본어 능력을 측정하기 위해 제이엘피티를 응시하고 있어요. 매년 칠월과 십이월에 총 두 번 시행되고 있습니다. 가장 낮은 급수가 엔 파이브이고 가장 높은 급수는 엔 원으로 시험 접수 전 본인이 응시할 레벨을 선택해서 시험 당일에는 해당 레벨의 시험을 응시하게 됩니다. 이런 제이엘피티와 다르게 제이피티는 국내 기관에서 주관하는 시험이에요. 많은 국내 기업들과 공공기관, 대학 등에서 채용, 승진, 학점 인정, 졸업 요건 충족 등을 위해 JPT 점수를 활용하고 있어요. 거의 매달마다 시험이 시행되고 있고 시험 응시 후 토익 시험과 같이 십 점부터 구백구십 점까지 점수가 매겨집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들으신 분들 중에 난 JLPT 엔 쓰리 정도인데 JPT 점수로 환산하면 몇 점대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JPT 공식 사이트에 정리된 내용에 따르면 JLPT 엔 원 소지자는 JPT 육백육십 점 이상, 엔 투 소지자는 오백이십오 점 이상, 엔 쓰리 소지자는 사백삼십 점 이상, 엔 포 소지자는 삼백칠십오 점 이상, 엔 파이브 소지자는 삼백십오 점 이상의 점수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성적 취득 이후에 학습 정도에 따라서 권장 점수는 달라질 수 있어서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제이피티가 그렇게 중요한가? 그냥 제이엘피티만 보면 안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JPT 성적이 어디에서 요구되고 있는지 제이사원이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화면은 JPT 공식 사이트입니다. 신입사원을 선발하는 과정에서 제이피티를 활용하는 주요 중견 중소기업들, 인사고과에 JPT 점수를 반영하는 기업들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점수를 취득해야 자격증으로서의 가치를 발휘할 수 있을까요?
JPT 공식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정보에 따르면 우리나라 공공기관에서 대부분 육백 점대 이상의 점수를 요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칠백 점대 이상의 점수를 요구하고 있는 곳들도 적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고 싶다면 영상 제목 및 더보기란에 JPT 공식 사이트로 이동할 수 있는 링크를 걸어드릴게요. 거기서 여러분께서 관심 있는 기업이 있는지, 어느 정도 수준의 JPT 점수를 요구하고 있는지 자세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입시를 준비하시는 수험생분들은 JPT 점수를 가지고 계실 경우 어학 특기자 전형으로 지원하실 수 있고, 이미 대학생이신 분들도 학점 인정 조건 혹은 어학 우수 장학생 선발 조건 등의 JPT 점수가 활용되기도 해요. 또한 졸업 인증제에 JPT 점수가 사용되는 학교도 있으니 관심 있는 대학교나 현재 여러분께서 재학 중인 학교 사이트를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이피티에 대해 소개해드렸고, 제이엘피티와는 어떤 점이 다른지, JPT 점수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JPT 청해 파트에서 어떤 유형의 문제가 나오는지, 청해 파트 대비할 때 기억해둬야 할 꿀팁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테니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작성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아요. 안녕!